오늘의 리서치 핵심 터치, 호텔신라 기업 리포트입니다. 호텔신라의 삼 분기 실적은 시장 기대치를 하회했습니다. 연결 기준 매출은 전년 대비 영 점 구 퍼센트 증가한 일조 삼백억 원, 영업이익은 백십사억 원으로 전년 대비 흑자 전환했지만 컨센서스를 삼십칠 퍼센트 하회했습니다. 시내 면세점은 개인 자유여행객 비중 확대와 환율 변동에 따른 원가율 하락으로 수익성이 개선됐으나 공항점은 매출 회복이 더디고 출국자 수 증가로 임차료 부담이 확대되며 실적을 제약했습니다. 반면 호텔 사업은 우호적인 영업 환경 속에서 견조한 이익 수준을 유지하고 있으며 중국인 단체 관광객의 무비자 입국 허용으로 이러한 흐름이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동사는 지난 구월 인천공항 디에프일 사업장 철수를 결정했으며 이를 계기로 이천이십육 년 이 분기부터 면세 사업의 이익 개선이 본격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마카오 공항 면세점 역시 십일월 육일부터 영업을 중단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같은 점을 반영해 호텔신라의 이천이십육 년 영업이익 추정치를 구 퍼센트 하향 조정하고 목표 주가를 십 퍼센트 하향한 육만 삼천 원으로 제시합니다. 오늘의 리서치 핵심 터치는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